안녕하세요. 조행일상다반사 만일입니다. 에, 어, 이 물가에서 낚시를 하면서 인사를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어, 어, 채널 이제 마지막 영상, 그 인사 영상을 찍고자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지난 일 년, 일 년 조금 넘게 제가 채널을 한번 개인 계정을 변환해서 운영을 해봤고, 이렇게 이것저것 경험도 하고 운영도 해보고요. 많은 시행착오도 겪고 많은 거를 세-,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요. 제 채널이, 어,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나름대로의 신념과 생각으로 운영을 해봤는데, 물론 좋은 반응을 주시고 독려해 주시고 그리고 재밌게 봐주셨던 많은 분들도 계셨는데, 다른 한편으로는, 어, 말로 다 못 드릴 정도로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고 부딪힘도 있었고 실망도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운영하는 채널에서 뭔가를 더 이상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물론 그렇다고 제가 영상을 포기하거나 아예 안 만들거나 그런 건 아니고, 이제 다른 채널로 채널 분할하면서 이제 리뉴얼하고 다시 오픈을 하는 과정을 겪게 되겠는데요. 그거하고는 별도로 지금 제가 여태까지 운영했던 채널에서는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뭐랄까 즐겁지 않다랄까요? <laughs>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게 제 시행착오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누구나 시행착오를 하게 되고, 저도 유튜브라는 세계를 이런 시-, 요렇게 운영을 해봐가지고 잘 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죠. 근데 그거에 대해서 돌아온 답, 그 결과는 생각만큼 그리고 제가 원하는 만큼 이루어지진 않았어요. 어떻게 보면 제 자만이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제 고집도 있었고 그런 면 때문에 복합적으로 제가 이제 채널을 더 운영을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다른 채널로 운영은 할 겁니다. 그거는 이제 그 채널에 관련돼서 이제 제가 재정비를 하고 한 다음에 제가, 어, 채널에 영상으로 공지를 띄워드리겠지만, 일단은 이 영상을 끝으로, 어, 채널에 대해서 더 이상 제 개인적인 영상이 올라갈 수 있을지 몰라도, 어, 이런 컨텐츠를 목표로 하는 그런 영상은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시원섭섭한 것도 많기는 한데 뭐 그거는 차치하고서라도 그동안 저 공감을 많이 해주셨고 재밌게 봐주셨던 시-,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오늘 안개가 자욱하네요. <laughs> 그래도 이것저것 많이 배웠습니다. 아, 그리고 많은 교류도 있었었고 또 한편으로는 서로가 맞지 않은 부분으로 인해서 알고 지냈던 사람들과 많은 이별도 있었습니다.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 뭐 그거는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앞으로 제가 헤쳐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겠죠. 그런 부분들은 제가 열심히 뚫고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모쪼록 여태까지 제 채널을 좋아해 주셨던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. 그리고, 어, 특히 낚시를 하시는 그런 즐기시거나 혹은 전문적으로 조금 더 취미생활을 집중적으로 하시는 분들께는 항상 어, 목축만 하시고 그와 별도로 안전조행 그리고 즐길 수 있는 조행이 되셨, 되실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. 제 채널이 워낙 조금 제가 감각적인 채널을 조금 지향하는 면도 있었고, 어, 여러 가지 생각 때문에 조금 재미가 없으셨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 반면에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자극적이지 않고 즐기실 수 있었던 채널이 되었었기를 한편으로는 바람하지 않았습니다. 아무튼 아, 구월 일일 날 아마 제가 개국을 할 건데 그때 영상 올리면서 제가 이곳으로 옮겼다라는 거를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코로나가 이천 명대로 확진자도 늘어났고 그리고 좀 더 더 불안해지는 시기가 왔네요. 몸 건강하시고요. 그리고 전염병에 노출되지 않으시기를 꼭 비-, 기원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이상 인사 마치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 그리고 안락질락하십시오.